팬텀포스 어서트 라이플 순위. 그 다음에 에이치케이 사일육 대망의 해금 랭크 육십사밖에 안 되네? 팔십 되는 줄 알았더니. 해금 랭크 육십사래. 데미지 삼십일에서 이십사. 최소 데미지가 난 중요한 것 같아. 근접이 막 세 방 컷 삼십사 이상 아닌 경우는 최소 데미지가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gasps> 업데이트에서 추가되기 전에 테스트에서는 이십오였대. 야, 이러면 사기였겠는데? 장, 장전속도 이 점 삼. 그냥 보통 정도 되네. 가끔씩 느릴 때, 느리다고 느껴질 때가 있긴 해. 얘는 총알 있을 때랑 조금 남아있을 때랑 차이가 없다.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빠른 발사 속도와 높은 데미지, 재장전 느리다. 느리? 그렇게 느리진 않은데? 다른 게 더 느리면 느렸지. 팔백오십 알피엠이라는 빠른 연사력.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긴 사거리. 팔십에서 백육십 스터드. 그리고 원거리 데미지 이십사. 내방컷 거리가 굉장히 길겠네요. 그리고 롱 배럴 달면 미칠 것 같아. 연사력이 빨라 표기 데미지는 낮아 보여도 티티케이가 굉장히 생각보다 짧다. 롱 배럴 장착하면 진짜 미쳤어요. 거기다가 확장 개머리판 풀 스톡까지 달면, 이게 풀 스톡 맞지? 자, 미쳤어요. 약간 이제 제작자의 사랑을 받은 총. 단점이라면 총이 앞뒤로, 앞뒤로 흔들리는 괴상한 반동, 반동이 더 커져 보이는 점, 그리고 아 다른 에이알 십오에 비해 느린 장전 속도. 에이알 십오는 보통 아까 말했던 엠 십육 에이 쓰리 이런 게 에이알 십오 시리즈일 거예요. 그쵸? 음, 얘는 일 점 구 초잖아. 그럼 확실히 느린 편이긴 하네요. 같은 계열 중에. 좌우 반동만 잘 제어할 수 있다면 단점이랄 게 별로 없는 훌륭한 소총이다. 근중거리에서 이길 수 없는 미친 성능을 보인다. 그래, 내가 맨날 이 총으로 돌아온 이유가 있었어. 탄환 개조로 점 상향형을 탄환을 사용할 수 있는데 총기 이름을 에이치케이 삼삼칠로 바꾸고 데미지가 삼십사, 십구, 연사력이 칠백오십 알피엠으로 줄어듭니다. 에이치케이 사일육을 엠포에이원으로 바꾼 셈. 여기까지 보면 쓰레기 같지만 몸샷 배수가 일 점 일이 생겨서 몸을 쏘면 실질 피해량은 삼십칠, 이십일. 좋은 성능. 연사력보다는 총기 피해량을 우선시하는 스타일이라면 사용하는 게 좋다. 다만 할로우 포인트와 비교했을 때 피해량이 낮고 연사력 페널티가 존재한 단, 존재한다는 단점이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이 할로우 포인트랑 비교했을 때는 삼삼칠이랑 비교하면 차라리 삼삼칠을 쓸 상황에는 할로우 포인트를 쓰는 게 낫지 않나 생각했어요. 음, 왜냐면 연사력이 근, 보통 이제 이런 걸 쓸 때는 근접해서 쓰게, 쓸 거고, 그리고 연사력, 근접은 또 이제 데미지도 중요하지만 연사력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나는 할로우 포인트를 더 좋아하는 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에이케이 칠십사. 에이케이 시리즈들은 보통 그 뒤에 있는 숫자에 맞는 해금 랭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사 해금 랭크, 그리고 데미지 삼십사에서 이십삼, 연사력 육백오십. 음, 약간 무게 제어력이랑 명중률을 향상시키기 위해 탄을 바꿨구나. 그래서, 그래서 다른 탄을 써가지고 데, 반동과 데미지 적고, 올라운더의 어, 엠 십육이나 에이치케이 사십육 같은 올라운더 라이플이지만 연사력이 낮은 대신 근접 세 방이 가능하다는 게 큰 차이점. 근데 이것도 애, 애매해요. 요즘에 이제 그 요즘에 근접 세 방이 가능하면서도 연사력 빠른 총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위에 봐도 에이치케이 삼삼칠만 해도 얘보다 더 올라운더거든. 그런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애매한 총이라 생각합니다. 에이케이엠. 에이케이 시리즈 중에 그래도 <clears throat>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구십사 해금, 사십에서 삼십이, 육백. 그리고 제어력과 기능성에 대한, 아, 기능성의 다양한 향상, 향성점이야? 향상점? 더한 에이케이 사십칠의 현대화 버전. 에이케이 사십칠과 비교해서 약간 줄어든 데미지, 반동 제어의 우선. 어, 에이케이 시리즈 중에는 저는 보통 에이케이엠, 에이케이 사십칠이 좋기도 한데 데미지가 세니까. 근데 반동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그 근거리에서 몇 방에 적을 죽일 수 있냐, 원거리에서 몇 방에 적을 죽일 수 있냐, 이런 관점을 봤을 때는, 그리고 반동까지 생각해 봤을 때 에이케이엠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에이케이 사십칠도 데미지 좋아도 근거리 두 방, 아니 근거리 세 방 맞춰야 되고, 몸샷 기준 원거리 네 방 맞춰야 되는 건 똑같으니까. 아닌가? 잠깐만, 에이케이 사십칠 원거리 세 방인가? 근데 에이케이 사십칠이 원거리 세 방이어도 반동 때문에 못 맞춰. 애초에. 어딨어? 사십칠. 아니네. 에이케이 사십칠도 원거리 네 방이네. 그러면 그러니까 에이케이엠이 낫다니까. 에이케이 사십칠과는 반대로 원거리 데미지가 이가 높아 할로우 포인트로 두 방 컷 만들기가 불가능하고. 근데 사실 에이케이 십이도 좋다고 봐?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에이케이 사십칠에 할로우 포인트를 달면 근접 두 방이나 했잖아. 근데 이게 별로인 게, 만약에 내가 한 대 맞추고 죽었어. 그럼 데미지가 오십 들어가거든? 그러면 어시스트 카운트 해지 킬이 안 나와. 오십일부터 나오거든? 그냥 어시스트 오십 이렇게 뜨거든, 뜹니다. 그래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킬수 위주로 봤을 때는. 그래서 헤드샷 두 방 거리가 짧은 대신 세 방 컷 거리가 길고, 이 세 방 컷 거리가 굉장히 중요해, 총에서. 이 한 방 한 방이 이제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세 방 컷 거리가 에이케이 사십칠보다 더 길고 반동도 적다. 그래서 중원거리에서 운용하기 좋다. 그래서 프로들은 이 총을 훨씬 선호하지만 가격이 무려 사십칠의 두 배나 돼서 얻기는 힘든 총. 하지만 돈값을 하는 아주 좋은 총이다. 오, 나무위키와 나의 의견이 비슷해. 에이케이 사십칠처럼 브이피오 컨버전, 에이케이엠을 반자동 샷건. 근데 솔직히 브이피오들은 나도 구분을 못하겠어. 아마 콜라, 뭐 코카콜라, 펩시콜라처럼 앞에다 갖다 두고 비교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에이케이 백삼, 또 에이케이 구십 백랭 사이에 에이케이엠이랑 에이케이 백삼이 있어요. 나는 처음에는 이거 쓰려 했어. 왠지 알아? 옛날에 서든어택에 에이케이 사십칠 블랙이란 총이 있었거든. 둘이 성능 차이는 안 나는데 에이케이 사십칠 블랙이 훨씬 멋있어 보였어. 그 조준도 안 되는 위에 조준경도 달려있고, 실제로 조준은 안 되지만, 그래서 나는 블랙의 이 멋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블랙의 멋이 담겨있는 에이케이 백삼을 하려 했지만 따지고 보니까 성능이 별로였다. 해금 랭크 백삼, 데미지 삼십팔, 이십구, 육백, 근거리에서 약한 대신 원거리에서 더 강하다. 수평 반동 매우 줄어들었고, 에이케이, 아 잠깐만, 에이케이엠보다 피해량이 약간 낮지만 수평 반동 줄어들었고, 그리고 연장 총열 부착으로 사거리 뻥튀기 가능. 그래서 에이케이엠보다 뛰어난 원거리 성능을 보여준다. 근데 롱 배럴 달잖아? 그러면 반동이 세가지고 이 원거리용으로 쓸 수가 없어. 나 해봤는데 롱 배럴 달면 반동이 너무 세져가지고, 그래서 이 총이 애매하지 않나. 롱 배럴 달았을 때 쓸만했으면 이 총이 진짜 에이케이 중에서 최고 먹었겠지만 그러지 않아서. 아무튼 그래서 부착물에 따라 이름이 천차만별, 천차만별로 바뀐다. 단축 총열 숏 배럴 적용 시 에이케이 백사. 아 대박, 뭐야 이게. 야, 공식이다, 외워라. 숏 배럴 달면 에이케이 백사, 오 점 오육 컨버전까지 더해지면 에이케이 백이, 바스를 달면 에이케이 백구, 그리고 데미지 삼십삼, 이십오, 팔백오십. 근데 웃겨. 이게 바스 달고 에이케이 백구 만들잖아? 삼십삼, 이십오 그리고 팔백오십 알피엠 좋아 보이지? 근데 반동이 총이 아래로 가. 보통 위로 올라가잖아. 총이 아래로 가. 그래서 괴, 괴상한 패턴의 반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동이 심해도 모든 거리 내방, 빠른 연사력 덕분에 반동이 심해도, 뭔 말이야 이게? 누가 썼어 이거? 그러나 반동이 심해도 덕분에 반동이 심해도, 이거 문장이 좀 <laughs> 대단히 주-, 강력한 중원거리 성능을 보인다. 심지어 관통력도 무려 일 점 팔? 돈이 많다면 사두자. 그리고 또 이 바스 배럴에 오 점 오육 컨버전을 또 더하면 에이케이 백팔이 된다. 와, 어려운데? 다시 저, 정리. 에이케이 백삼에 숏 배럴 달면 백사, 거기다가 오 점 오육 달면 에이케이 백이, 바스를 달면 백구, 거기다가 오 점 오육을 달면 백팔. 어우, 어려워. 이, 여기서, 아, 이거 불편한데? 이거 반동이 심해도를 앞부분을 제거해야겠는데? 좀 이따 한번 제거해 봅시다. 나무위키 수정. 한번 해보고 싶었어. 나무위키 수정. 이거는 제거해야 돼. 좀 이따 봅시다. 그 다음에 타르 이십일. 얘는 내 기준 assault rifle 중에 제일 멋있게 생겼어. 아무튼 백십일 랭크. 야, 해금 랭크도 멋있다, 야. 곧 빠르잖아. 일일일. 데미지 이십구, 이십이, 팔백오십, 헤드샷 횟수 일 점 오. 그리고 뭐, 와우, 장전속도 미쳤는데? 이 점 팔 뭐야.
음, 그리고 작은 탄낙차를 위한 긴 총열. 에이치케이 사일육과 비슷한 성능을 가졌지만 몸샷 배수 일 점 일. 어? 몸샷 배수도 있어? 그러게. 탄속과 연사력을 제외한 능력치는 에이치케이 사일육 하위 호환이래. 그래도 헤드샷 배수가 높다는 점. 그리고 안정성을 나타내는 수치가 최저치. 그래서 초탄 반동이 많이 강력. 그래서 왠지 바, 총이 안 맞는 느낌이 들었어. 왠지 타르를 쓰면 총이 안 맞더라고. 안정성이 낮아서 그렇구나. 탄 개조로 duplex를 사용할 수 있는데 한 번에 총알이 두 발씩 나아갑니다. 그래서 약간 샷건과 라이플 사이의 포지션이라서 근접 맵에서 은근히 괜찮습니다. 장전 속도도 훨씬 빨라져요. 거의 반토막 나는 것 같아. 시타르 총열 장착하면 이름이 시타르 이십일. 하지만 거의 뭐 몸은 그대로. 타르는 duplex를 위해 존재하고 있지요. 그리고 타입 팔십팔. 맨날 맨날 사람들 이거 들면서 막 그 막 그, 그 공산주의 드립치고 있어요. 타입 팔십팔입니다. 해금 랭크 백이십이, 데미지 삼십사에서 이십. 오, 이것만 보면 아까 그 아스발 생각나는데. 연사력 육백. 그리고 칠십오 발 총알 많지. 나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엄청 기대했어요. 총알, 총알이 칠십오 발이나 된다고? 장전속도 삼십칠 초. 북한군, 아, 북한 총이구나. 그래서 맨날 그 공산주의 드립을 날렸구나. 북한 군대에서 에이케이 칠십사를 개량한 버전이래. 하지만 매우 열악한 인체공학적 설계. 어디가? 여기 뭐가, 아, 이렇게 어, 뭐가 열악하다는 거지? 여기 어깨 딱 대고 파, 손을 여기 잡으면 되나? 뜨거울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잡아야 되나? 여긴 더 뜨거울 것 같은데? 여기랑 여기를 한 이렇게 받쳐야 되는데 어딜 받쳐야 돼? 모르겠다. <clears throat> 개머리판이 위쪽으로 접히는 총이라고? 와, 위로 접힌대? 접기 옵션 하면 위로 접힌대? 이렇게 접히는 건가? 나중에 한번 봐야겠네. 게임에서도 개머리 접기 하면 위로 접힌대. 데미지가 삼십사, 이십오로 파마스, 아스발, 어그 에이투와 동일한 데미지. 하지만 수평 반동 굉장히 심각, 연사력도 매우 느려. 쓸만한 총은 아니다. 그래도 총알 많은 거랑 수직 반동이 적은 거는 단점. 그리고 엘엠지처럼 화력, 화력 집중할 수 있는 장점. 알피케이 칠십사보다 지속력이 더 길다. 에이알처럼, 어, 라이플처럼 쓰고 싶으면 삼십 발짜리 레그. 그러면 탄창이 삼십 발로 변하지만 반동 제어 능력이 조금 편해진다. 근데 에이케이 칠십사 하위 호환이래 그러면. 그리고 칠 점 육이 탄환 달면 타입 오십팔로 변하고 데미지 사십일, 이십팔, 에이케이인가 비슷. 하지만 반동에는 큰, 반동에는 변화가 없고 세방컷 거리가 비약적으로 길어져 compensator stubby grip으로 수평 반동을 최대한 잡고 에이케이처럼 쓰면 된다. 칠 점 육이 달고 타입 오십팔. 세방컷 거리가 길어진다고?
근데 얘 수평 반동이 심해가지고 한 근, 근중거리까지는 쓰겠는데 중거리 넘어가면 못 맞출걸. 여러모로. 그리고 또 이제 장전속도 빨라지고 연사력도 오십 늘어남으로 칠 탄을 쓰는 게 이득이다. 오, 써봐야겠다. 그 다음에 엠이삼일 백이십삼. 사실 이제 백 렙 넘으면 중수 고수 영역이에요. 너무 비싸. 아무튼 데미지 삼십오, 이십오, 연사력 천이백이십오, 장전속도 일 점 구 초. 엠십육 에이쓰리랑 똑같네. 한, 한 방 한 방이 강력하나 맞추기 어렵습니다. 어떻게든 쓰실 거죠, 보스? 이 총이 그 점사가 있었으면 사기였을 텐데. 점사나 그 수동, 수동이라고 하나? 단발. 그러면 그냥 단발로 마우스, 뭐, 뭐 마우스로 타타탁 해가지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거를 이제 사전에 방지하고자 자동방 가능. 팬텀포스 최대, 최대 최악의 반동. 반동과 정비례하는 화력. 그래, 이렇게 줄 건 주고 또 받을 건 받으라 이 말이야. 전차 안에서 쓰던 총이래. 아, 데미지가 삼십오에서 이십오로 굉장히 좋은 데미지예요. 근접 세 방, 원거리 네 방. 하지만 연사력이 천이백이십오. 아, 연사력도 좋지. 하지만 반동이 미쳤어. 반동이 말이 안 되는 수준이다. 말 그대로 총구가 승천한다. 위로 총만 보게 되며 괴랄한 수평 반동까지. 솔직히 수직까지, 수직만 있었으면 쓸 수 있는데 수평 반동까지 심해가지고 화면이 흔들리는 게 아니고 총이 위로 흔들려서 조준, 조준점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정도. 그래서 터미네이터 디씨엘 달고, 나는 그냥 코요테 달고 그 점이 위로 나가도 그쪽으로 맞거든? 그래서 그 점을 보고 합니다. 근데 에이알 십오 계열이라고 장전도 빠르다. 근접 전용. 총이 위로 들려서 정조준이 힘든 것뿐이지 부착물을 적절히 달고 예광탄, 궤적을 확인하면 중장거리 커버가 가능하다. 이거 연습하면 가능해. 근데 진짜 총도 사용 방법이 이거래. 조준기를 못 쓰니까 총알의 궤적을 확인하면서 조준하는 거야. 팬텀포스 특유의 반동 시스템으로 일정 이상 반동이 올라가면 그 이후로 반동이 없대. 아, 그러니까 이게 총이 끝까지 안 올라가. 올라가다가 이제 max치가 되면 그 이상 안 올라가거든? 그걸 이용하면 돼. 맞아. 그래서 그 높이를 기억해놨다가 그걸 평소에 아래를 보고 있으면 돼. 그만큼. 삼 센티미터 올라가면 삼 센티미터 아래를 보고 다니면 돼. 땅 보고 다니면 돼. 잘 쓴다면 말 그대로 적에 갈린다. 반동 심하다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지아이에프 가져온 거 봐. 그냥 총을 흔들면서 쏘는 거 아니냐. 전용 부착물로 엠팔오 컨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밑에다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어, 어떤 모양같이 닮은 계란 두 개 같은 모양 닮은 탄창을 달고 총알이 백 발이 됩니다. 하지만 데미지 감소하고 반동이 더 미쳐집니다. 탄퍼짐 수치까지. 조준정의, 아, 탄퍼짐 수치는 보통 샷건에 달려있는 건데 조준점에 대고 총을 쏴도 다른 <laughs> 곳에만. 그러니까 못 써, 못 써. 아, 이건 지금 그 백발 탄창까지 단 그거네요. 이 밑에 있죠? 달려있죠? 트롤 총이래. 잘 쓰면 좋은 총이라고. 와이어 스톡 엠 팔십오. 난 몰랐어. 나 옛날에 와이어 스톡 달고 다녔거든? 와이어 스톡이 반동을 더 늘린대. 개머리판이 더 이렇게 생겨가지고 반동이 줄 것 같잖아. 반동을 더 늘린대. 레밍턴 달면 근거리 내방컷 되는 대신 탄약이 삼십 발에서 사십 발. 그래서 레밍턴 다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공속이 워낙 빨라가지고 열 발 더 드는 게 이득이에요. 조, 그 관리를 잘 못한다면. 근데 와이어 스톡이 생겼지만 적용 시 수평 반동이 생겨서 수평 반동이 생겨서 쓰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럼 장점이 뭐예요? 와이어 스톡의 장점이 뭐예요? 와, 어느 업데이트 이전에는 육 배율 스코프 쓰면 무반동을 쓸 수 있는 버그가 있었다. 저 명중률 백 퍼센트 디엠알. 씨칠에이투. 아, 이것도 좋은 총이긴 한데 좀 애매한 총입니다. 레벨이 백이십팔이야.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누가 사냐 이랬는데. 백이십팔 해금 랭크, 이십구에서 십구, 팔백. 야, 이 총이 이십구에서 이십만 됐어도 진짜 사기총이 됐어요. 근데 이제 밸런스 조절을 위해서 이십구, 십구를 됐죠. 아, 진짜 사기총은 아니고 한 사기총 정도? 어, 진짜 사기총은 아니고 한 이십구에서 이십 됐으면 그냥 사기총 정도. 근데 십구가 돼서 약간 중상인 정도의 총이 된 것 같아요. 중상. 그래서 연사력 팔백, 헤드샷 배속 일 점 오, 최소한의 자존심. 그리고 삼십, 일 점 팔. 빠른 재장전. 빠른 재장전이 좋죠. 엠십육 에이쓰리보다 데미지가 낮지만 반동이 무반동 수준인 총. 그리고 사거리가 백에서 이백 최상위권. 그래서 내방컷 사거리는 엠십육 에이쓰리보다 더 길다고? 몰랐네. 야, 그럼 나 이거 쓸래 그냥. 이제 엠십육 에이쓰리 안 써. 아, 이건 몰랐네. 요건 몰랐지. 씨칠에이투 광이 되겠습니다. 부착물로 롱 배럴을 달 수 있는데 콜트 엘엠처럼 변하고 안정성 증가, 사거리도 팔십에서 삼백? 이러면 그럼 더 세겠네? 엠십육 에이쓰리보다? 초장거리 교전만 아니면 모든 상황에서 네다섯 번 컷 보장. 엠십육 에이쓰리 상위호환이래. 엠십육 에이쓰리 안 써야겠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서 고랭, 도랭이 아니고 고랭 유저들만 쓰는 경우가 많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근데 너무 느릿해지는 느낌도 들 수 있대, 롱 배럴을 달면. 그래서 풀 스톡이나 롱 배럴 둘 중에 하나만 부착해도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풀 스톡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컨버전도 다양하게 있고요. 뭐 권총, 점사가 아마 권총일 거야. 그래서 그걸 달면 연사력 구백으로 올라가고 근거리 데미지 삼십사. 하지만 원거리 데미지 십팔로 내려가고 사거리 많이 깎인다. 그리고 반동 세진다. 안 써. 피디더블유로 만들어준다.
그리고 에스티지 사십사, 이것도 처음 나왔을 때 약간 기대를 했으나 너무 <laughs> 아, 연사력 오백은 좀. 백사십사 해금 랭크 사십육에서 이십구. 근데 몸샷 배수가 일 점 일이 붙어 있어가지고 몸을 맞췄을 시 근거리 두 방이 가능합니다. 약간 에이케이 사십칠 할로우 포인트 같은 거죠? 근데 연사력이 오백이야. 육백이면 모르겠어. 모든 돌격소총의 할아버지입니다. 근거리에선 강한 데미지, 느린 연사력. 어, 독일의 총이래. 그리고 세계 최초의 돌격소총, 전투소총, 그 배틀라이플급의 데미지, 그리고 근거리에서 엄청난 화력. 근거리에서 몸샷 두 방 컷이지만 연사력이 너무 낮고 반동도 상당히 세다. 그래서 탄낙차까지 심해. 못 쓰겠는데. 근데 반동제를 잘할 수 있으면 원거리고 근거리고 저걸 쪼개버릴 수 있대. 어휴, 표현이 좀 무서운데? 오 점 오육 탄 쓰면 연사력 낮아지고, 연사력 조금 백 빨라지고 육백 되고 데미지 낮아, 많이 낮아지고 육십 발이 된다. 오, 견착은 왼쪽으로 기울여쓰기, 오른쪽으로 기울여쓰기 두 개가 있다. 그 다음에 지십일 케이 투. 이거는 약간 초보자들이 땅에 떨어져 있으면 한 번씩 주워서 써볼 만한 총. 왜냐면 평소에 볼 일이 거의 없거든. 이백 랭 넘는 사람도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 거의 없거든. 그래서 이십팔, 이십일 데미지, 해금 랭크 이백십일, 연사력 이천백 알피엠. 아까 말했지. 점사도 이 알피엠이 중요하다고. 이천백이면 이제 삼 점 사가 또 한 곳에 잘 박히겠죠? 자동도 있었네. 자동은 사백육십 알피엠 쓰지 말라는 거죠. 사백육십. 이거 에스티지보다 더 느리네. 사백육십이면 데미지도 낮은데. 뭐야, 헤드샷 배수 일 점 칠 배, 그리고 몸샷 배수 일 점 이 배. 어, 몸 잘 맞추면 두 번 점사하면 끝나겠네. 타다닥 타다닥 하면 끝나겠네. 탄창 사십오 발. 게임 내 무기들 중 가장 높은 랭크였으나 엔티더블유 이십이 그 기록 갱신. 무탄피탄이 뭐야? 탄피가 안 나오는 탄이야? 오, 신기한데. 점사 속도가 이 게임 연사 무기 중에 이 등인, 아이씨, 아, 이건이 생겼구나 세상에. 아이, 억울한 총이네 최근에. 어? 제일 고랭총이었는데 엔티더블유한테 뺏, 뺏겨. 점사 속도 제일 빨랐는데 이건한테 뺏겨. 창피하네. 심지어 그 총들은 약간 예능용이야 다. 그래서 이천백 알피엠 초월적인 수치. 안구사의 이 점 사도 한 점에 박힌 수준인데 이 정도면 사실상 디엠알. 헤드샷 배수가 높아서 원거리 headshot one tap 가능. 근거리에서도 몸샷 점사 one tap 가능. 그러니까 삼십삼 점 육이거든 몸샷이. 그러면 세 방을 다 맞추면 one tap이 가능하네요. 구십, 앞에 구십구 다음에 삼백육십팔 하면 백 넘으니까.
근데 잘 모르겠어. 근데 은근히 가끔씩 잘 먹어. 잘 맞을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Assault Rifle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확인해 봤으면 추천도 한번 해드려야지. 잠깐만. 추천도 한번 해드려야지. 자, 추천하겠습니다. 자, Assault Rifle. 근데 모든 것을 뭐 순위를 매기는 건 아니고 그냥, 아, 잠깐만. 자, 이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모든 것을 순위를 매기는 건 아니고 몇 가지 특징이 있는 것들만 순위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등은 잠깐만, 확대할 수 있나? 컨트롤 더하기? 나 더하기가 없는데? 자, 너무 크다. 일 등은 하, 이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케이투랑 에이치케이 사일육 둘 중에 골라달라는 걸 얘기를 많이 해요. 전, 음, 그, 그 동점자 없다 할까? 동점자 없이 매겨봅시다. 세상은 그렇게 훈훈하지 않아. 동점자가 어딨어. <clears throat> 일 등은 에이치케이 사일육, 이 등은 아... 이 등 왜 케이투 안 하, 아, 케이투 바로 안 하냐고? 에이케이엠이 내 눈앞을 가려. 근데 올라운더, 그러니까 어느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잘 쓸 수 있는 총을 생각해 볼게요. 막 근접, 원거리 제외 그렇게 막 상황을 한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어느 상황에서도 잘할 수 있는 총은 케이투죠. 자, 한 번씩 다시 보자. 내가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삼 등쯤에 에이케이 백삼이 아까 말했다시피 롱 배럴을 달면 세방컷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잖아. 근데 반동 때문에 못 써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나는 에이케이엠. 그리고 사 등은 나는 원래 내가 오늘 이 나무위키를 안 봤다면 엠십육 에이쓰리를 골랐을 거야. 근데 우선은 나무위키님 말을 들으니까 씨칠에이투가 엠십육 에이쓰리보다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씨칠에이투. 롱 배럴을 달아야 돼요. 롱 배럴 있는 총 롱 배럴을 달아야 돼. 신발 안 신고 밖에 나가는 거야, 롱 배럴을 안 달면. 근데 에이케이 백삼은 롱 배럴 달면 못 써. 반동 너무 심하거든. 오 등까지 정해봅시다. 홍콩, 케이투, 에이케이엠, 씨칠에이투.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오 등을 하는 후보들을 고르는 거야. 에이케이지 빠져, 안구사 빠져, 아스발 빠져, 스칼 빠져, 어근 다 빠져, <laughs> 에이포 빠져, 지삼십육. 우선 후보를 골라보자.
지 삼십육, 엠 십육 에이 쓰리 어그 빠지고, 아, 파마스도 있네. 파마스 에이케이 빠지고, 어그 빠지고, 엘 팔오 에이 투 얘는 얘는 약간 아니야. 에이케이 칠십사 빠지고, 에이케이엠 빠지고, 에이케이 백삼은 이, 이, 이쯤엔 낄 수도 있겠다. 에이케이 백삼 끼고, 타르 이십일 빠지고, 듀플렉스 아, 빠지고, 타입 팔십팔 빠지고, 엠 이삼일 빠지고, 엠 이삼일 빠지고, 칠에이트 칠십일 케이 투. 이 네 중에 고르면 되겠는데? 자, 지금 고르는 거는 모든 상황에 좋은 총이에요. 지 삼십육은 근접에선 좀 안 좋아. 근접은 좀 안 좋고 원거리에 좋은 총이고, 그리고 장전이 굉장히 해괴하고 낙차가 심해요. 그래서 원거리도 데미지만 보면 원거리가 좋지만 반동이나 낙차가 있기 때문에 원거리에 또 안 좋은 점이 있어. 얘는 제외. 엠 십육 에이 쓰리는 준수한 장전 속도, 그리고 데미지도 기본 혹은 기본 이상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반동도 있는 편이나 잡을만함. 그러니까 어, 얘는 놔두자. 파마스. 파마스 일반과 지투 둘 다 고려를 할게요. 근데 파마스는 장전 시간이 너무 길어. 뭐 일반은 스물다섯 발, 지투는 좋긴 좋은데 서른 발밖에 안 돼. 그리고 장전 속도도 길어. 아까 더 길어진다 했지, 지투 달면. 그래서 제외. 이제 에이케이 백삼과 엠 십육 에이 쓰리가 될 건데, 자, 내가 근접 맵이다 지금. 바자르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아, 아 이거 애매한데? 근접 맵이다. 둘 중에 골라야 한다. 아, 근데 에이케이 백삼이 공속이 육백이었죠. 공속 육백이 좀 느리긴 해. 엠 십육 에이 쓰리는 팔백이거든. 그리고 원거리 맵이다. 그러면 에이케이 백삼은 롱 배럴을 끼면 반동이 너무 심하고, 안 끼면 그냥 뭐 에이케이엠 끼지. 그러면 Assault Rifle, 팬텀포스 Assault Rifle 순위. 저는 이렇게 나무위키를 읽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뭐 카빈, 우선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걸 하자고. 카빈이나 뭐 저거 스나를 할까? 스나를 보러 갑시다. 아닌가? 몰라. 다음 시간에 보고. 오늘 팬텀포스 나무위키 읽기 시간은 여기까지. 한 시간 동안 읽었네. 왠지 목이 아프더라. 오케이.